저는 귀여운 고양이를 촬영하는 펫튜버입니다. 보급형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에이에프 성능이 좋지 않아서 초점이 나간 영상이 많은 점이 아쉬웠습니다. 찰나의 순간 당장의 귀여움을 촬영하고 싶어도 에이에프 성능이 따라주지 않아서 안타까웠습니다. 특히 저조도 야간 촬영에서는 더욱더 에이에프 성능이 떨어져 밤에는 촬영을 할 수 없었습니다. 장비에 대한 갈증이 있던 차 에이 세븐 씨를 알게 되었고 동물 아이 에이에프 성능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피사체가 행동 반경이 넓어서 handheld로 촬영할 때가 많은데 에이 세븐 씨는 full frame에도 불구하고 사백이십사 그램이라는 무게는 너무나 매력적이었습니다. 제게 에이 세븐 씨와 단렌즈 트리오의 체험 기회가 주어진다면 full frame의 감성을 정교하게 담아내고 G렌즈의 뛰어난 해상력을 통해 매끄러운 감성을 잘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